박현경은 팔 번을 잡았네요. 자, 이 선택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까요? 오, 박현경도 좋아요.
어.
아, 오늘 두 선수 불꽃 튑니다. 공동 삼 위가 된 박현경의 세컨 샷. 어, 이번에 좋습니다.
네.
박현경. 어, 들어갔어요.
네. 어 약간 주춤했던 그 흐름을 잘 인제 연결이 끊길 것 같고요.
예.
표정도 밝아졌습니다.
아, 드디어 박현경 선수가 미소를 되찾았습니다. 박현경 선수의 버디 찬스. 어, 라인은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 버디 퍼트 성공합니다.
네.
어, 박현경 오늘 경기 두 개째 버디 성공. 이미정을 세 타 차로 따라갑니다.
오늘 경기 초반에 약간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나 싶었는데 차분하게 잘 경기 이어오고 있습니다.
음, 그렇네요. 박현경
네.
퍼터로 굴립니다.
안전하게. 어 저 상황이라면 저도 퍼터를 굴렸을 것 같아요.
네, 아우, 좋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박현경 선수가 어, 또 이미정 선수를 압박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파펫.
우선 배선호 선수의 라인이 좀 도움이 됐을 거예요.
박현경. 자, 파 세이브를 할 수 있을까요?
아,
아.
세이브합니다.
세이브하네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굉장
네.
펫이었죠.
<laughs> 아 그럼요.
전홀에 보기하고 짧은 펫 놓치고 지금 세컨 샷 미스하고 어프로치도 사실 실수거든요.
네.
네.
자, 이 단 그린 뒤쪽으로는 넘어와야 됩니다.
박현경의 세 번째 샷 좋은데요.
어우 아주 좋아요.
오, 나이스 shot.
나이스 shot.
네.
충분히 버디가 가능한 가까운 거리에 잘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박현경입니다. 버디 펫.
오, 네, 오르막 오른쪽 안쪽이에요.
박현경 들어가면 한타 차로 따라 붙을 수 있고요. 과감하게
네.
네.
집어넣죠. 네, 나이스 버디. 박현경도 이제 한타 차가 됐습니다.
중요한 펫이었어요.
박현경 선수가 버디를 준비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도는 라인이 좀 크게 보이는데요.
버디 펫. 박현경.
네, 오른.
오, 떨어졌어요. 나이스 버디.
이야, <laughs> 지금
박현경의 한타를 줄이면서 공동 선두로 올라섭니다.
두 홀 연속 버디네요. 그러니까 구 번 홀의 보기가 참 약이 된 듯한, 잠깐 좀 주춤했지만, 야, 구 번 홀에 파세이브하고, 아, 십 번 홀에 파세이브하고
네. 네.
그 흐름이 예 흐름이 좋았죠.
두 홀 연속 왔죠. 네.
처음으로 이제 선두가 됐어요, 박현경.
마지막으로 박현경
어, 박현경 약간의 페이드 구질에 잘 치네요.
공격적으로. 오, 핀
어, 아주 좋아요.
오, 지금 흐름을 뭐 아주 잘 타고 있지 않습니까?
방향 아주 좋은데요. 네, 연속 버디를 기록하고 또 한 번 버디 찬스를 맞이합니다.
우선 가장 중요했었던 퍼트이 십 번 홀 긴 파펫 성공이
네. <laughs>
아주 큰 도움이 된 것처럼 보이죠.
네,
그 펫이 들어가지 않았더라면 좀 힘들게 갈 수도 있어요.
상황이 달라졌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펫에서 힘을 얻었어요.
네. 치, 어, 라인은 많지 않고요. 살짝 오르막입니다.
박현경 버디 시도입니다. 들어가면 단독 선두인데요.
오른, 오른쪽 안쪽,
좋아요. 아,
빠집니다.
네.
아, 나이스 버디.
야, 이러면 세월 연속이죠. 이거 상승세 지금 흐름 계속 타고 있는데요.
네, 임희정 선수가 두 타 차로 맹렬히 또 추격을 하고 있는 상황이 됐고요.
네, 일단 샷이 오른쪽으로 밀리면 이 단 그린으로 흘러내립니다.
박현경입니다. 파파이브 세 번째 샷.
여기서 오, 네, 좋은 위치예요.
아, 핀 방향.
네, 오르막 펫을 남게 됩니다. 약간의
박현경이 가장 먼저 세컨 샷을 준비합니다.
약간의 빠빠라의 불수.
박현경 백 미터 거리.
아, 좋아요.
우선 컨택은 좋았습니다.
네, 잘 들어가서 어우,
어우, 좋았어요.
아, good shot.
저 위치가 가장 좋은 오르막 펫을 남기는 위치입니다.
마지막까지 흔들리지 않습니다.
네,
박현경이 지난 시즌 정말 절치부심했거든요.
마음고생도 많이 했어요.
예.
네.
자, 이제 우승 퍼트입니다. 박현경 우승을 확정짓습니다.
아, 우승이에요, 박현경.
축하드립니다.
<laughs>
박현경이 자신의 생애 첫 우승을 메이저 대회로 장식합니다. 아주 화려하게 만들어냈어요.
아, 서로 네. 이야.
아, 눈물을 보이는 박현경 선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